백종원도 인정한 손맛을 가진 시어머니인데 며느리는 매일 배달음식만 시켜 먹습니다. 저는 30년간 식당을 운영하며 손맛 하나로 3남매를 대학까지 보냈습니다. 백종원 씨가 만남의 광장 촬영 때 들러 제 음식을 극찬하기도 했죠. 그런데 결혼한 아들 집에 가보면 매일 배달음식 박스더미가 쌓여 있어요. 며느리야, 이렇게 배달음식만 먹으면 몸에 안 좋지.
어머니, 요즘은 다들 이렇게 먹어요. 저희 회사도 다 배달이에요.
제가 일주일에 서너 번씩 반찬을 해다 주는데도 냉장고를 열어보면 제가 해준 반찬은 구석에 처박혀 있고 배달음식이 가득하더라고요. 어느 날은 손자가 저희 집에 왔길래 된장찌개를 끓여줬는데 한술 뜨더니
할머니, 이거 맛없어요. 배달 된장찌개가 더 맛있는데.
그날 우연히 며느리 핸드폰을 봤는데 이게 무슨 일입니까? 배달의 민족 월 지출이 150만 원이 넘어가는 게 아니겠어요? 제가 해주는 반찬값은 15만 원도 안 되는데 결국 저는 반찬을 싸들고 찾아갔습니다. 며느리야, 이제부터 내가 매일 새벽에 와서 아침 저녁 다 해줄게.
네? 어머니, 저희 바빠서.
왜? 150만 원씩이나 쓰면서 나 주방 도우미로 쓸 돈은 있잖아? 며느리 얼굴이 새빨개졌습니다. 이제 매일 새벽 6시에 가서 며느리 밥하는 게 맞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